마음이 편안해지는 보이는 좋은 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따뜻한 응원 받고 싶어서 혜민스님의 따뜻한 응원 중에서 이야기 해볼게요. 사랑하는 사람의 손만 잡고 있어도 자신에게 찾아온 고통이 혼자 있을 때보다 훨씬 경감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아플수록 더 사랑하세요. 가슴에 사랑이 있으면 세상은 아름답게 보입니다. 가슴에 사랑이 있으면 잔잔한 기쁨이 솟아납니다. 또한 사랑은 마음을 열고 경계를 지웁니다. 사랑하세요. 세상을 사랑하세요. 네, 사랑할게요. <laughs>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오늘 방청객분들이 <laughs> 리액션이 좋군요. 사랑도 와인처럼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귀중하게 여기면 여길수록 더 깊어집니다. 편안함, 추억, 우정과 책임감이 함께하는 깊은 사랑은 영성을 밝힙니다. 병이 없으면 오래 사실 것 같죠. 화이팅! 나도 좋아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뭐 비곡의 교양, EBS 교양방송이라고. <laughs> 커피야 어서와. 네, 다시 낭독 시작합니다. 우리는 병이 없어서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병이 있어도 그 병을 잘 관리하면서 오래 사는 것입니다. 투병 중인 분들, 또 그 곁을 지켜주시는 분들, 희망을 잃지 않으시길. 저도 기적적으로 치유가 될 수도 있지만 치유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그 섬유근육통이라는 항상 몸살이 있는 그 통증이 있는 병증이 있는데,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거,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전에는 너무 계속 아프니까 좀 삶의 희망이 안 보였는데 병을 인정하고 그래도 내가 즐거워하는 거, 좋아하는 거 찾다 보니까 아프지만 행복하다 이런 말을 하게도 되더라고요. 난 아프지만 행복해. 아프면 불행한 건가요? 아파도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듣고 내가 좋아하는 좋은 글 보고 낭독하고. 답답해요? 왜요? 제팔님 감사해요. 황금꽃, 황금 장미꽃 감사합니다. 술 한잔해서. 네, 혜민스님의 따뜻한 응원 중에서입니다. 같이 따뜻한 응원 좀 받고 싶어서 힘들었던 나의 과거가 내 미래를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마세요. 내 안에는 아픔 속에서도 싹이 더 새롭게 다시 솟아나는 변화의 생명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생명력을 믿고 힘들었던 과거에 공경의 합장 인사를 올리며 지금부터는 내가 좀 행복해지려고 합니다 하고 다짐해 주세요. 누구나 힘들었던 과거가 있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내가 좀 행복해지려 합니다. I'm not speak English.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은 또 사랑 얘기를 많이 하게 되네요. 두 번째 이야기, 사랑 이야기. 나태주님의 사랑시 365편 중에서입니다. 사랑을 노래하는 것 중에 노래보다 시가 더 좀 함축적이면서도 더 로맨틱하고 더 감상적인 것 같아요. 가을님 안녕하세요. 제목 사랑은 나태주. 사랑은 안절부절. 사랑은 설레임. 사랑은 서성댐. 사랑은 산들바람. 사랑은 나는 새. 사랑은 끓는 물. 사랑은 천개의 마음. 공감 가시나요? 사랑은 끓는 물이래요. 사랑은 천개의 마음이래요. 사랑은 설레임이고 산들바람이고 날아가는 새래요. 배서도 오빠 오래간만이에요. 사랑은 서성댐이래요. 사랑에 빠졌을 때 서성거리신 적이 있으시죠? 안절부절 못하고 사랑은 안절부절. 제목 마지막 기도. 나태주. 더 이상 그를 사랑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마음이 언젠가 미움의 마음으로 변할까 걱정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를 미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를 사랑했던 마음 오래오래 후회될까봐 걱정입니다. 사랑에 빠졌을 때 이런 걱정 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사람을 그토록 미워하게 되는 경험 있으신가요? 왜 그런 사람을 사랑했을까 후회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정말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는데 헤어지고 안 좋게 헤어지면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을 그렇게 미워하는 그런 상황 자체가 참 슬픈 것 같아요. 제목 방문 나태주. 바라보기만 해도 쓰러질 은빛이요. 입김만 스쳐도 두 귀 빨개질 부끄럼인데 손인들 어찌 잡아줄 수 있으며 어깬들 어찌 쓸어줄 수 있으랴. 제가 요 시를 사랑시 중에도 좀 좋아하는 시들이 있는데 저는 요 시도 좋더라고요. 제목 때로 사랑은 나태주. 때로 사랑은 같은 느낌을 갖는다는 것. 함께 땀 흘리며 같은 일을 한다는 것. 정답게 손을 잡고 길을 걷는다는 것. 그것에 더가 아니다. 때로 사랑은 서로 말이 없이도 서로의 가슴 속 말을 마음의 귀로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 그보다 더 좋을 게 없다.
눈빛으로 서로의 마음을 공감하는 그런 사랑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런 사랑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가을이. 제가 요거 낭독 부분은 민아힐링TV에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시가 좋으시다면, 제가 낭독이 좋으시다면 민아힐링 유튜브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가짜 감정, 가짜 감정, 김용태님 글 중에서입니다. 근데 이런 상담 치료책은 읽으면서도 치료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좀 힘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요게 나와 있는 상담하는 가정에 있는 분들이 제 경우랑 비슷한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 책에는 비슷한 경우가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그 예전에 내가 힘들었던 과거가 있잖아요. 그때 그 감정을 자기가 현재에서 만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감정에 이름을 붙여줄 수 있어야 되고, 그 감정을 이제 겉으로 표현하고 잘 보내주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는 기억은 있는데 그 감정, 그때 막 힘들었던 그 감정을 잘 만나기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 책을 통해서 좀 만나고 있어요. 오늘도 제가 아침 방송에는 이 책이 있는 거 독서하는 그냥 방송했거든요. 감정은 생존에 필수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먼 옛날 인류가 맹수와 자연재해의 위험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생리적으로 느꼈던 감정, 불안, 공포에 충실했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우리의 선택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뭔가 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재미있는 연구가 있습니다. 뇌과학자 디마지오는 사고 등으로 전두엽 손상을 입은 12명의 환자를 데리고 환자를 비교 연구를 했습니다. 환자들은 인지적인 면에서는 문제가 없었으나 감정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전두엽 손상 때문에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환자분들을 비교 연구한 연구입니다. 이들은 사실을 기억하고 계산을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지만 우선순위를 정하고 선택을 하는 데는 곤란을 겪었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예를 들어 검은 양말과 흰 양말을 주고 무엇이 있느냐고 물어보면 두 종류를 정확히 말했지만 무엇을 신고 싶냐고 물어보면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할 일을 적어보라고 하면 줄줄이 썼지만 무엇부터 하고 싶으냐고 물어보면 답을 못했습니다. 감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슴이 시키는 대로 선택을 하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감정은 외부의 사건 또는 다른 사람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내 안에 욕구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사무실의 김대리가 옆 사무실 여사원과의 데이트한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김대리에게 평소 관심이 없었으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런 느낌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심 김대리하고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면, 욕구가 있었다면 낙담하고 처량한 기분이나 감정이 들 것입니다. 인간의 욕구는 다양합니다. 배고픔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은 인간의 기본적 욕구 중에 하나입니다. 배고플 때 맛있는 밥을 먹고 나면 기분이 좋고 활력을 느낍니다. 반면에 그러지 못하면 비참함, 우울함을 느낍니다. 안전에 대한 욕구도 있어요. 요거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에 또 내일 이어서 내일 이어서 또 감정에 대한 우리 진짜 감정을 어떻게 하면 찾아내고 잘 배출할 수 있는지 또 내일 공유해 볼까 합니다. 네, 소사걸 오빠, 오늘은 저도 자장가 생략하고 내일도 9시, 아니 8시 넘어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 끝까지 계셔주신 소사걸 오빠, 네, 감사합니다. 또 이제 내일 뵐게요.